지금 마라톤 끝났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만 명 넘는 것 같아요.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마라톤에 참석해서 예, 마이크로 방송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가지고 이제 다 끝날 때쯤 돼가지고 어, 그 방송한 거를 어, 소개를 이제 여러분들에게 이제 하는 거죠. 지금 이렇게 지금 가는 길이에요, 저분들이. 그래서 다 복음을 들었는데 아, 이분들이 예수님 보혈로 죄사함 받아 의인으로 태어나는 놀라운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록 은혜 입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아멘 할렐루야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마라톤 참석한 분들이 초등학생부터 초, 중, 고, 대학생, 예, 가장 많은 학생들이 중고등학생, 또 초등학생도 많아요. 예, 또 대학생도 많고. 그래서 이분들이 <laughs> 구원받아서 의인으로 태어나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예, 감사합니다.